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페이지 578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9장 27절부터 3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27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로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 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의 죽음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남유다의 왕인 아하시야 왕의 죽음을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성경에 나오는 최고의 악녀이죠. 이세벨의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예후가 죽인 두 사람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예후가 죽인 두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아하시야를 살펴보겠습니다. 아하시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어요. 유다의 왕이 왜 이렇게 북이스라엘까지 가서 죽게 되었을까?
먼저 한번 족보를 보면 이 요람 왕이 아하시야 왕의 외삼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가 아합의 외손주가 되는 겁니다. 삼촌과 조카 사이인 거죠. 어제 본문에 보니까 요람 왕이 부상을 당했어요. 그런데 아하시야가 병문안을 하러 북이스라엘로 찾아갔던 내용이 어제 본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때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서 예후에게 이 삼촌인 요람 왕이 죽임을 당하죠. 이것이 어제 본문의 내용이었어요. 어제 설교 제목이요, 여호와의 말씀대로였습니다. 예후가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려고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것은 그냥 반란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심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합 가문을 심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어제 저희가 어제 본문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요람이 예후에게 죽임을 당할 때 그 옆에 이 지금 아하시야, 남유다의 왕인 이 아하시야가 함께 있었어요. 이 아하시야가요, 요람이 죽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막 도망을 가는데 예후는 아하시야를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부터 시작되는 27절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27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어제 요람이 죽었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아하시야가 죽습니다. 둘 다 모두 아합의 가문이에요. 요람은 아합의 아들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하시야는 아합의 외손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을 심판하시겠다고 했던 그 내용 그대로 이 아합 집에 속한 모든 자들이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시야는 아합의 외손주여서 심판받아서 이렇게 죽게 되지요. 혈통으로는 다윗의 가문이었기 때문에 아하시야는 이 다윗성의 이 다윗의 묘실에 장사를 지내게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이 아하시야가 자신의 외가가 아닌 자신의 친가인 다윗의 길을 아하시야가 따라서 살았더라면 어쩌면 이 아하시야의 죽음에 대한 성경의 내용이 조금 바뀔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건 제가 혼자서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외갓집으로는 아합의 가문이었지만 그의 친가가 다윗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하시야는 다윗성에 장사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내용이 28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예후가 죽인 이 두 사람 중에 첫 번째로 아하시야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로 이세벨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30절 말씀, 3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눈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세벨은요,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화장을 하고 예후를 맞이합니다. 아마도 황태후로서의 이 위엄을 갖추려고 굉장히 강한 여자거든요. 굉장히 자존심도 세고 굉장히 대단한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음 직전에서도요, 어떤 그런 자신의 위엄을 갖추려는 그런 의도에서 화장을 했을 것으로 봅니다. 그녀는 최고의 악녀답게 이 마지막 순간에도 굉장히 오만하게 말을 해요. 예후에게 시므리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저주를 하거든요. 왜 이 말이 저주인지, 왜 예후더러 시므리라고 그런 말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이 시므리에 대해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요, 왕을 7일밖에 못했대요. 북이스라엘의 처음 초대 왕이었던 이 여로보암의 집을 바사가 무너뜨렸는데요. 그 바사를 또 시므리가 무너뜨렸다고 해요. 그런데 이 시므리는 7일 만에 오므리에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7일밖에 왕을 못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므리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런 인식이 있는 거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자기의 주인이 되는 그 왕을 죽인 반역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예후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너는 지금 반역자야. 시므리 같은 너는 반역을 하고 있는 너가 이렇게 왕이 된다고 해도 너도 아마 시므리처럼 며칠 못 가서 죽을 거야 라고 이렇게 예후에 대해서 지금 저주를 하고 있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세벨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고 갈 건데요. 이 이세벨은 아합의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은 두로 왕의 공주였어요. 그래서 아합하고 결혼을 해서 정략 결혼을 했던 그 여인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이세벨이 아합이랑 결혼을 해서 북이스라엘에 들어올 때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가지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온 나라가 바알과 아세라 우상으로 덮여버리게 되죠. 북이스라엘의 모든 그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잡아서 죽였고요. 그리고 온 백성으로 하여금 우상 숭배에 빠지게 했던, 그리고 바알의 나라로 바꿔버렸던 이 여인이 바로 이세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세벨에게 계속 심판의 메시지를 주셨던 거죠. 그런데 아합이 죽고 나서 이세벨은 금방 죽지 않았어요. 이세벨의 아들이 왕이 되고, 그리고 또 그 손주가 왕이 되고 이러면서 영원히 마치 큰 소리 치면서 형통할 것 같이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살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심판은 이루어집니다. 우상숭배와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서 벌어졌던 그 무죄한 피를 흘리게 했던 그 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이세벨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아합 가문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후가 이 두 사람만 죽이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후에 계속되는 이제 본문 속에서 아합 가문 전체가 이 예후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음을 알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겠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잘 믿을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세벨이 예후를 이렇게 시므리라고 저주를 하자 예후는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우리 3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예후는 이세벨의 주위에 있는 내시들을 쳐다보면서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예후의 이 물음에 내시 두어 명이 나섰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예후는 그들을 향해서 이세벨을 창밖으로 던지라고 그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이것이 33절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들은 예후의 말대로 이세벨을 아래로 던지죠. 그렇게 이세벨을 죽인 후에 예후가 들어가서 음식을 먹고 마셨다고 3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아마 조금 지났을 거예요. 음식을 이렇게 먹고 마시면서 아마 예후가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그래도 이세벨이 왕의 딸인데 아무리 하나님의 저주받을 그런 심판받을 대상이었어도 마땅히 왕의 딸로서 그렇게 그런 그 예우를 해줘야 되겠다, 장례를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하들에게 이세벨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사를 지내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런데 부하가 어떻게 대답을 하나요? 우리 함께 35절 말씀, 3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결국에는요, 여호와께서 엘리야 때 말씀하셨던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열왕기상 21장의 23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이세벨의 죽음이 처참합니다. 그래도 한 나라의 왕비로서 영광스러운 날들을 살아갔을 것인데 이 여인의 죽음이요 밭의 거름같이 되었다고 37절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비참하게 밟히고 그리고 개들이 먹어서 누구의 시신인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처참한 죽음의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후가 죽인 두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하시야와 이세벨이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내용이 오늘 본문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을 죽인 이 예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예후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하나님께 그렇게 순종하면서 잘 살았을까요?
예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아합 가문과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철저하게 그렇게 제거했던 이 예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잘했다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 예후의 아들이 왕위를 이어갈 거라고 그렇게 약속도 해주셨어요. 하지만 이 예후의 마지막 평가는 그리 좋지 못합니다. 열왕기하 10장 후반절에는요, 예후의 죽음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열왕기하 10장 31절을 보면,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했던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것이 예후의 마지막 평가예요. 성경이 말하는 이 예후의 마지막은요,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그렇게 예후에 대해서 마지막 평가를 합니다. 여로보암처럼 베델과 단에 세웠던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그렇게 예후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예후처럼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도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도 그가 잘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며 자신의 마음의 그 진정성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인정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델이 예후가 아닌 다윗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진정성이 담겨 있는지 저 자신을 그렇게 살펴보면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 보시면서 죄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듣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평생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다가 이 땅을 떠나는 모습조차 아름다운 죽음으로 마무리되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로 나아가는 생명의 한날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